자, 이번 시간에는 연립방정식의 활용 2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요. 거리와 속력과 시간과의 관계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거리를 S라고, 속력을 V라고, 시간을 T라 할게요. 자, 이렇게 문자로 썼습니다. 자, 예를 들면요, 이거예요. 시속, 속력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시속 70km다. 이거 무슨 말입니까? 1시간에 70km 간다는 소리예요. 1시간에 70km 간다. 이거 속력도 아니에요. 자, 예를 들면 분속 70m. 이건 무슨 말이죠? 1분에 70m를 간다는 소리고, 초속 예를 들면 7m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1초에 7m 간다. 1분에 70m 간다. 1시간에 70km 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것들은 뭐야? 단위가 다 이게 바로 속력이라는 거예요. 속력. 속력. 되겠죠? 속력. 시속 1시간에, 분속 1분에, 초속 1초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속력이 이런 단위인데, 자, 예를 들면요. 시속 70km로 7시간을 갔다. 7시간. 여러분, 그러면 시속 70km로 이만큼 속력으로, 시속 70km 속력으로 7시간을 갔다. 그러면 간 거리가 얼마큼 되는가 라고 한다면 거리는 뭐가 됩니까? 1시간에 70km 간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7시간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70 곱하기 7 해서 얼마입니까? 7, 7, 40, 7, 7, 49, 490km를 간다. 이렇게 거리가 되는 거죠. 자, 결국 무슨 말이냐면요. 거리는요, 속력 곱하기 시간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자, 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거리는 속력에다가 시간을 곱하면 이게 바로 뭡니까? 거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이거는 시속만 다뤄볼게요. 속력. 자, 그러면 490km를 이 거리를, 자, 이거는 속력이었죠? 속력이었고요. 이것은 시간이었고요. 그랬더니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속력에다가 시간을 곱한 것이 됐어요.
거리는 됐죠? 자, 그러면 요번에는요, 490km를 예를 들면 7시간 만에 갔다. 490km를요, 490km를요, 7시간 만에 도착했대요. 그러면 속력이라는 건 뭐냐면 1시간당, 1분당, 1초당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1시간당 얼마큼 갔겠느냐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럼 얼마 되겠습니까? 1시간당 얼마큼 갔느냐 하면은 시속 얼마큼 되겠습니까? 뭐로 나오는 겁니까? 490km를 7시간 갔으니까 1시간에는 뭡니까? 7분에 490km를 갔다는 소리죠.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얘? 70km가 되죠. 그죠? 얘는 시속 얼마? 70km를 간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결국 얘 뭡니까? 속력은 어떻게 됐습니까? 속력을 구하라니까 뭐로 나오는 겁니까? 거리를 몇 시간 만에 갔느냐? 7시간 만에 갔다. 이것은 시간이죠. 이러면 속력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속력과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여러분, 속력은요, 요거는요, t로 나누면 되잖아요. 그죠? 딱 보면 알겠죠? S를 뭐야? 거리를 t로, 시간으로 나누면 속력이 되겠죠. 이거 아시죠? 이항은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뭐로? T로 나누면 V가 되죠. 그죠? 이건 아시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예로 그러면 시속 70km로 490km를 가려면 몇 시간 걸리겠느냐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시간은요. 걸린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 490km를 몇 시간, 속력이 얼마죠? 시속 70km 간다는 소리예요. 1시간에 70km씩 간다는 소리예요. 그걸 70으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7시간이 되겠죠. 이런 관계예요. 그래서 거속시는 어떤 관계냐? 얘 t는 어떻게 됩니까? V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죠? 자, 얘는 뭡니까? 자, V분의 S. 이렇게 된다. 그래서 요 관계, 사실은 뭐죠? 요거 하나만 알면 나머지는 다 알게 돼 있죠. 그죠? 그렇잖아요. 여기서 말하면 T는 그러면 S를 V로 나누면 되는 거고, V는 그러니까 S를 T로 나누면 되는 거고, 이런 관계니까 사실 요거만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만 알면 속력은 거리를 시간으로 나누고 시간은 거리를 속력으로 나눈다. 이런 거죠. 자, 이런 관계다. 그래서 시속 1시간에, 분속 1분에, 초속 1초에 이렇게 속력 단위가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요것을 여러분들이 적어 놓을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외우는데 도움이 되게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런 관계다. 요거만 알면 사실 이거는 그냥 알 수 있는 것들이다.
자, 그 다음에 농도에 대한 문제인데요. 자, 농도. 이거 무슨 말이냐면 농도는 뭐냐면요. 이렇게 알아두셔야 돼요. 농도. 퍼센트 농도인데 제가 이렇게 퍼센트로 표시할게요. 자, 농도는 뭐냐면 소금물 농도만 다룰게요. 소금물의 양, 소금물의 양, 소금의 양. 자, 소금의 양과 소금물의 양의 요 비관계에서 곱하기 100한 것이 바로 농도가 되는 겁니다. 자, 소금물이라는 건 뭐죠? 소금물이라는 것은 어떻게 된 거예요? 물에다가 소금을 녹인 거죠, 그죠? 그렇죠? 그러면 소금물이 양이라는 건 뭡니까? 물의 양에다가 소금의 양. 알겠습니까? 이것을 더한 게 되겠죠. 그죠? 얘는 물의 양과 소금의 양을 더한 거고, 물 안에, 소금물 안에 소금이 얼만큼 있느냐, 이것을 퍼센트로 나타내는 걸 우리가 농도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아하, 이렇구나. 농도가 그렇구나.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소금물, 자, 소금물의 양이 200g이야. 200g이 있어. 근데 요 소금물의 양 200g 안에 소금의 양이 10g이 있어. 자, 소금물 안에 소금이 10g 녹아있다는 소리지, 그죠? 맞지? 그러면 이 소금물은 농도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농도를 제가 퍼센트로 나누면요. 어떻게 한다고요? 소금물의 양, 모르는, 자, 이것을 소금의 양에다가 곱하기 100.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이렇게 2 나눈다, 그죠? 그러면 10을 2로 나누니까 5가 되겠죠. 5%. 농도가 5%라는 거예요. 즉, 200g 안에 소금물 200g 안에 소금이 10g 녹아 있다면 이 소금물은 몇 프로 소금물이냐? 5%의 소금물이다. 자, 알겠죠? 농도가 5% 소금물이다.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5% 소금이라는 건 뭔가? 소금물 200g 있다면, 자, 이건 무엇입니까? 얘는 뭡니까? 5%의 소금물 200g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소금물 안에 소금이 10g 녹아 있으면 소금물의 양이 200g인데 그 안에 10g이 소금이야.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되나? 이 소금물 200g이라는 소금물은 몇 프로냐? 5% 소금물 200g이 있다는 소리야. 자, 그러면 이것을 보고 거꾸로 이거요. 무슨 해석할게요. 200g 안에 소금물 200g 안에 5%는 소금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200g 안에 몇 프로? 5%. 5%. 우리가 100분의 5를 5%로 쓰죠. 그죠? 200g 안에 소금물 200g 안에 5%는 소금이다 하는 소리예요. 그럼 약분은 얘 뭡니까? 나누고 이거 2죠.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10이 되는 거죠.
이렇게 나오죠. 그죠? 이런 관계예요. 아, 5%의 소금을 200g이다 그러면 200g 안에 5%, 즉 100분의 5는 소금이구나. 이런 관계예요. 자, 그래서 요것을 잘 알아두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도요. 이것도 쌤이 이렇게 할게요. 농도를 제가 P라 할게요. P라 할게요. 그 다음에 소금물의 양을, 자, 이거 정확하게 합시다. 이건 고등학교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W를 할게요. 그 다음에 소금의 양, 소금물 안에 소금의 양을 뭐라 할까요? N이라 할게요. N이라면 이렇게 됩니다. 농도는 소금물의 양 W분의 소금의 양 N 그리고 곱하기 100이에요. 이게 바로 뭡니까? 농도라는 거죠. 농도. 알겠습니까? 농도 P라는 거야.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거꾸로 소금의 양은 어떻게 되느냐? N을 소금의 양은 어떻게 되느냐? 소금의 양은, 자, 농도가 P라면요. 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요거요. 양변에다 요거를 공식으로 놨으면 이게 바로 뭐죠? 농도 공식이에요. 이거 쓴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제가요, 요걸로 유치해 놓을게요. N을 찾으면 되겠죠? 그죠? N, 그죠? 얘가 지금 N이거든요. N을 찾을게요. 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양변에 제가 W를 곱할게요. 자, 양변에 W를 곱할게요. 그러면 N 곱하기 100이죠. 자, 이제 N을 구할 수 있겠죠? N은 이제 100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죠? 그럼 N은 어떻게 됩니까? 100으로 나누면 돼요. 그럼 뭐죠? P, W, 100으로 나눈다. 이렇게. 농도 W. 자, 이것을 이렇게 쓸게요, 제가요. W 곱하기, 얘 이렇게 쓸 수 있죠? 100분의 P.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소금의 양을 우리가 이제부터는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소금의 양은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한글로 써볼게요. 소금의 양은 어떻게 한다고요? 소금물의 양, 소금물의 양에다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소금의 양은 여기다 곱하기 어떻게 합니까? 곱하기 100분의 P는 뭐예요? 농도. 이렇게 공식이 나온다는 소리죠. 됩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이것을 공식으로 다시 적으면 여기서 이렇게 생각한다면요. 이렇게 생각한다면, 자, 이제 공식으로 적어볼게요. 자, 이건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자, 소금물의 양은, 소금의 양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소금물의 양 W에다가 곱하기 100분의 농도가 얼마였죠? P가 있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문자로 써서 여러분들 불편하나요? 이것을 제가 저렇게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을 다시 보면요. 이것을 이걸로 쓰면 농도는, 자, 농도는 어떻게 한다고요? 소금물의 양, 소금물의 양, W, 소금의 양, 소금의 양, 그리고 곱하기 100. 자, 이것을 제가 이렇게 정의해 놓고, 문자를 정의해 놓고, 이것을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쓴 거예요. 자, 요거는 여기서 이거 나타난 거죠. 그죠? 이 식을 우리가 n값을 구한 거예요. 그죠? 우리가 앞에 시간에 배웠죠. 그죠? 그걸 이용해서 n값을 구한 거예요. 그렇죠? 이것을 또 다시 쓰면, 자, 이것을 다시 쓸게요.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소금의 양은, 자, 이거 소금의 양이거든. 소금의 양은 뭐냐? 소금물의 양, 소금물의 양. 얘다가 곱하기 100분의 농도. 자, 이렇게 우리가 외우긴 하지만 제가 숫자로 이렇게 유도 한번 적어봤어요. 자, 이렇게. 이거랑 이거랑 같은 말이고요. 이거랑 이거랑 같은 말. 이렇게 적어놨어요. 자, 이것도요. S는 VT만 가지고 나머지 다 나오죠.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얘를 농도, 소금물의 양, 소금의 양 이렇게 쓴다면 이런 관계가 된다. 이것을 뭐 말로 외우려면 이렇게 써도 돼요. 농도는 이런 식으로. 되나요? 자, 이렇게 외워두고요. 자, 이것을 여러분들 머리에 각인시켜 주세요. 오케이? 이해됩니까? 희찬이 돼요? 오케이. 세윤씨 됩니까 이거? 한 3번씩 여러분들 연필로 연습장에다 이렇게 적어보세요. 아, 이렇구나 하는 거. 자, 그러면요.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이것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요. 자, 이것도 지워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머리에 각인돼 있죠? 자, 이제 문제를 볼게요. 자, 1번을 보겠습니다. 코코. 자, 개념 코코. 준영이는 집에서 3km 떨어진 학교까지 가는데, 자, 준영이 집이요. 여기 준영이 집이 이렇게 있다면 학교가 이렇게 있어. 학교. 학교가 있는데 여기가 학교, 여기 집. 근데요, 거리가 얼마입니까? 얘는 3km예요. 3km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처음에는 걸어가는데요. 처음에는 시속 몇 킬로로 12km로 뛰어가다가 중간에 10km로 뛰어가다가 중간에 아이고 힘들어 해서 3km로 천천히 걸어간 거예요. 그래서 얼마큼 걸렸습니까? 30분 걸렸다고 그랬거든요. 자, 볼게요. 얘는 처음에는 자, X만큼은 뛰어갔어요.
그 다음에요. x가 얼마큼인지 몰라요. 우리가 x만큼 갔어. 그 다음에 y만큼은 걸어갔다는 소리예요. 알겠습니까? 그렇다면요. 식이 하나 나오죠. x 더하기 y는 얼마입니까? 3km 되겠죠. 됩니까? 자, 그런데 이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얼마야? 속력이 얼마였어? 속력이 12km였어요. 시속 1시간에 12km잖아요. 시속 12km. 자, 여기서는, 요 구간에서는, 요 X 구간에서는 뛰어갔고, 이만큼으로. 자, Y 구간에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속력이 어떻게 됩니까? 시속 3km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 걸린 시간이 얼마입니까? 얘는. 자, 속력을 거리로 나눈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내가 X라 했거든요. X를 뭐로 나눈다? 속력으로 나누면 시간이었죠. 그죠? 속력으로 나눌까요? 12로 나눌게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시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떻게 됩니까? 거리를, Y 거리를 속력 3으로 갔죠. 3으로 하면 시간이 되죠. 이걸 두 개 더한 것이 얼마입니까? 이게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시간이 되겠죠. 근데 지금 시속이잖아요. 1시간에, 1시간에. 그럼 단위가 기준적인 거죠. 기준 단위가 시간이에요. 근데 지금 뭐랬죠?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30분이 걸렸다고. 30분이 걸렸다. 그러면요, 지금 시간 단위로 계산하고 있기 때문에 얘를 시간으로 바꿔야 돼요. 자, 얘를 시간으로 바꾸면 얼마입니까? 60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죠? 시간. 결국 얼마입니까? 시간으로 바꾸면 2분의 1 시간이 되겠죠. 30분의 2분의 1 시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2분의 1이다. 이렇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x 더하기 y는 3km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간 시간은 요만큼, 여기서 여기까지 간 시간은 요만큼이야. 둘이 합해서 30분 걸렸어. 그러면 이 식을 하나 더 만들어지겠죠? 12x, 12분의 x, 3분의 y는 2분의 1이다. 자, 이런 식이 하나 만들어져요. 자, 이해됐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는요, 식을 분수로 돼 있죠. 그럼 뭐죠? 정수로 만들려면 뭡니까? 분모의 최소 공배수. 12와 3과 2의 최소 공배수. 10이죠. 그죠? 양변은 어떻게 됩니까? 12를 곱해주는 거죠. 자, 이거 아시죠? 이렇게. 좌변에도 12 곱하고 우변에도 12를 곱한다. 그러면 요렇게 하면은 x, 그죠? 요렇게 하면 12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4x, 4y. 그다음 1 곱하면 6. 자, 이것을 새롭게 바꿀게요. 얘를 예쁘게 이렇게 바꾸고, 얘는 뭐 그대로 오면 되고요. x 더하기 y는 4.
되겠습니다. 이거 1식이고 이거 2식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XY를 구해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문제가. XY를 구하라는 거거든요. 자, 얘죠. X 소거하면 되겠죠. 어떻게 합니까? 2에서 2를 뺄게요. 2식에서 1식을 뺄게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 2식을 앞에 쓸게요. 제가. 여기다가 이것 빼기 이거는 이것 빼기 이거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것 빼기 이거는 이것 빼기 이거 된다. 아니면 이것 빼기 이거는 이것 빼기 이거다. 그래서 제가 2 빼기 2를 할게요. 요게 좀 크니까. 그래서 x 더하기 4y 2식에다가 빼기 1식 은 2식에다가 1식 이렇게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얘는 전개하면요, 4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3이 되고, 자, 동의할게. 얘는 날아가는 거 우리가 뭐 x를 소거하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날아가는 거 분명하죠? 4y에서 y를 빼면 3y가 되고 3y는 3이다. 그러므로 y는 1km다. 자, 그러면 x 더하기 y가 3이니까 x는 어떻게 됩니까? x는요, y가 1이니까 x는 뭐가 됩니까? 자동적으로 2km가 되겠죠. 이렇게 된다. 그래서 사실은 뛰어간 시속 12km로 뛰어간 거리는 얼마입니까? 2km예요. 자, 그 다음에 3km로 걸어간 거리는 얼마입니까? 1km죠. 1km. 킬로미터. 이렇게 단위를 이렇게 쓸까요? 2km. 자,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이게? 준영이가 뛰어간 거리와 걸어간 거리를 각각 구하라 했으니까 얘는 2km 뛰어간 거리, 1km 걸어간 거리 합해서 30분 만에 도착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든 문제는 이렇게 식을 세워서 푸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제는 서술형이요, 거의 40점, 40.8문제가 나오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문제 풀 때 풀이 과정을 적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되겠습니까? 자, 그리고 되도록이면 그림을 그려가면서 하면 훨씬 좋아요. 실수하지도 않고. 자, 그 다음에요, 소금물 문제를 또 넘어가겠습니다. 자, 개념 콩콩 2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 어렵습니다. 자, 5%의 소금물. 자, 5%의 소금물. 자, 이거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죠? 소금물 안에 5%는 소금이다. 자, 그 다음에 소금물 있고요. 8% 소금물. 무슨 말입니까? 요 소금물 안에 8%는 소금이다. 그럼 누가 더 짭니까? 얘가 얘보다 더 짜죠. 그죠? 자, 그런데 얘는 몇 그램인지 몰라. X그램 있고요. 얘는 몇 그램인지 몰라. Y그램 있다. 그런데 X그램, 5% 소금물 X그램과 8% 소금물 Y그램을 섞은 거예요. 그러면요, 여러분, 소금물은 어떻게 됩니까? 소금물은 섞으면 소금물의 양은 얼마입니까? 소금물의 양.
Xg과 Yg 섞어 쓰는 소금 물의 양은 뭡니까? X 더하기 Y가 되겠죠, 당연히. 그죠? 맞죠? 이렇게 돼요. X 더하기 Y야. 그 다음에 소금의 양은 얼마입니까? 소금의 양. 소금의 양은, 섞은 것의 소금의 양은 얼마큼 되겠는가 하는 거거든요. 자, 보세요. 요 안에 소금의 양이 얼마입니까? 자, 이 안에 5% 소금물 안에 소금은 얼마큼 들어있느냐? 뭐랬죠? Xg 안에 5% 소금물 Xg 안에 5%는 소금이다. 이렇다 그랬죠, 선생님. 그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요 안에 소금은 얼마큼 되는가? 요 안에 소금. 얘는 Yg 안에 몇 프로? 100분의 8, 8%는 소금이다. 그래서 이거는 5% 소금물 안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이고요. 이거는 소금의 양, 5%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 소금의 양, 소금의 양. 자, 얘는 뭐죠? 8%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 소금의 양. 여러분, 그럼 둘이 섞으면요, 소금물은 X 더하기 Y지만 소금의 양은 얼마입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죠, 그죠? 여기서 나온 소금물과 여기서 나온 소금과 여기서 나온 소금을 더한 것이 합했을 때 소금이 되는 거잖아요. 소금이 더했다고 딴 데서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소금의 양은, 합했을 때 소금의 양은 얼마야? 100분의, 자, 제가 100분의 5, X의 5% 했는데 숫자를 제가 앞에 적을게요. 100분의 5X. 숫자를 앞에 적고 문자를 뒤에 적을게요. 얘는 뭡니까? 100분의 8Y. 자, 이렇게. 자, 이것이 소금의 양이 뭐랬냐면요. 지금 섞으니까 여러분 보세요. 지금 소금물을 섞었더니 얼마입니까? 얘가 300g이 됐다는 소리죠. 얘하고 얘는 각각은 모르겠지만 섞었더니 300g이 됐다는 소리야. 자, 그럼 생략할게요. 자, 이렇게 됐다는 소리야. 그리고 섞었더니 어떻게 됐어? 7% 소금물이 됐어. 7%. 7% 소금물. 7% 소금물 얼마큼 됐다고요? 300g이 됐다는 소리죠. 합했더니. 자, X와 Y. 여러분, 5% 소금물과 8% 소금물, 얘가 더 짜거든요? 그러면 두 개 섞으면 어떻게 됩니까? 5%보다는 커지겠죠, 분명히. 그죠? 근데 8%보다는 작아지겠죠, 그럼. 그죠? 그랬더니 그게 얼마야? 7%가 됐다는 거야. 7% 섞었더니 7% 소금물 300g이 됐다는 소리야. 그러면요, 300g 안에 7%는 소금이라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얘 소금의 양은 얼마입니까? 300에 7%. 100분의 7. 즉 300g 안에 7%는 소금이라는 소리니까 날리면요, 얼마입니까? 3, 7, 21, 21g 이렇게 즉 합했을 때 300g이 됐어. 근데 그 안에 소금의 양이 얼마야? 21g이라는 소리야.
이 소금은 합해서 300g인데 그 7% 소금이 됐어. 300g의 7%는 소금이다. 300g의 7%는 21g이지. 그죠? 그러면 섞었어. 여기서 나온 소금과 여기서 나온 소금을 섞어서 21이 됐다는 소리예요. 이해됩니까? 이 21이 어디서 나온 겁니까? 섞어서 나온 거니까 여기 소금과 여기 소금이 합쳐져서 이렇게 21g이 됐다는 소리예요. 자, 방정식 두 개가 깔끔하게 나오세요. 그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5% 소금과 8% 소금이 얼만큼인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정보 가지고요. 자, 그렇다면요. 이거 가지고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요. 자, 여기서 자, 분수로 돼 있죠. 그죠? 분모를 곱하자. 100은 최소공배수 100을 곱할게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5x. 자, 100을 곱합니다. 8y. 100을 곱합니다. 2100이다. 자, 요 식이 하나 있고요. 자, 원래 x 더하기 y가 있죠. 그죠? 이 식 같이 내려옵니다. 이 식을 이렇게 바꿔준 거예요. 편하게요. 이 식을 이렇게 바꿔주고 이 식은 그대로 내려오고 이렇게 되죠. 자, 이것을 제가 1식과 2식이라고 해요. 자, 여러분 뭐를 소거할까요? 뭐 x를 소거할까요? y를 소거할까요? 아무나 소거해도 상관없어요. 자, 뭐를 소거하나? x를 소거할게요. 그러면 여기다 5 곱해야 되겠죠. 그죠? 여기다 5 곱하면 얼마입니까? 5x, 5y. 자, 5 곱합니다. 300에도, 여기도 5 곱하면요. 여기도 5 곱해야죠. 그래서 1500. 그래서 얘를 2- 할게요. 자, 얘는 2-. 자, 그래서 얘랑 얘랑 똑같은 식이니까 얘는 너 좀 빠져. 즉, 뭡니까? 1과 2-를 연립할 거예요. X를 소거할 거니까 1식에서 제가 2식을 뺄게요. 자, 바로 빼면 연습 이제 하셨죠? 그죠? 우리 부등식 할 때 빼면, 연립방식 할 때요. 5x 빼기 5x는 날아가고요. 8y 빼기 5y는 3y가 됩니다. 자, 2100에서 1500을 빼면 600이 되겠죠. 그러므로 y는 얼마입니까? Y는 3으로 200g 되겠죠. 아하, y가 200g이면요. 지금 뭐 20과 20은 같은 거지만 y 200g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x는 얼마입니까? 200g 이항하면 100g 되겠죠. 그래서 소금물, 5% 소금물은 100g이고요. 자, 8% 소금물은 200g이었어요. 이 두 개를 섞으면 소금물이 300g이 되고, 그 다음에 두 개를 섞으면 5% 소금물 100g과 8% 소금물 200g을 섞으면 300g이 되고, 걔 농도는 얼마큼 된다? 7%가 된다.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거 이해되나요? 자, 이것을 여러분들이 한 5번 정도를 풀어보시면요. 이런 문제는요, 한 번 잘 이해하면 그 다음부터는요, 아무리 문제를 바꿔도 다 풀 수 있어요. 자, 섞어지는 문제를 우리가 다뤄봤습니다. 이해되겠죠?